화이팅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빛나는 샤이니입니다.
세계가 주목하는 월드 보이그룹 샤이니, 큰 무대에 많이 섰던 만큼 한층 여유로운 모습을 보이는데요. 리허설도 완벽함을 추구하며 여유로움과 진지함으로 일관하는 샤이니, 리허설만 보는데도 무대가 정말 기대가 됩니다. 국내 활동을 접고 해외 활동에만 주력한 샤이니, 일본, 대만 등 아시아를 넘어 이제는 유럽까지 세계로 쭉쭉쭉 뻗어가고 있죠.
이번 한 해 정말 많은 곳을 다녔죠.
네.
일단 유럽, 프랑스, 영국, 러시아, 스페인도 갔고요.
네, 유럽, 프랑스, 러시아, 스페인,
태국을 비롯해서 중국, 일본, 또 대만, 정말 셀 수 없이 또 해외를 다녔는데 뭐랄까 저희들이 한국의 음악을 알릴 수 있는 뭐랄까 홍보대사 같은 기분이 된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저는 사우디아라비아 쪽으로 네, 좀 더 아랍권은 저희가 아직 가보지 못했기 때문에
대만. 네, 그렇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더욱더 노력해서 한번 가보는 걸로 합시다.
네, 열심히 해서 더욱더 세계로 뻗어나갈 샤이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무대가 편안해진 걸까요? 동료인 엠블랙 이준 씨와 장난을 치는 종현 씨, 비스트의 음악에 안무를 춰보기도 하는데요. 이제 그들에게 무대는 즐거움 그 자체인가 봅니다. 공연이 시작되고 경주의 밤을 빛나게 만든 샤이니의 무대에 관객들의 흥분 또 흥분! 경주가 떠나라 환호를 받았던 그들의 가슴 떨리는 무대는 잠시 후 확인하세요.
방금 무대를 마치고 내려왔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과 함께 오랜만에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
네, 생각보다 너무 많은 외국 분들이 계셔가지고 저희 또 이제 자부심을 또 가졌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또 경주에서 저희 즐거운 무대를 하고 돌아가겠습니다. 좋은 추억 만들어가요.
더 많은 뉴스를 원한다면 go to enews24.net.